나하고 하면 신의 합의가 더 빨리 될 거다. 들 아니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선생님 제가 뉴스 하나를 검색을 했습니다. 조금 안타까운 사연이기도 하고요. 다시는 일어나면은 안 되는 그런 사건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 10대의 이 신의 제자를 압박해서 성관계한 신부모님이 구속이 됐습니다. 네.
네.
과연 우리가 이러한 사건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모든 무속인 선생님분들이 그런 건 또 아니지만 지금도 암암리에 그렇게 진행하고 있다라고 들은 바도 있거든요.
많아요. 뉴스에 지금 난 사건은 아주 소수적인 것이고 많습니다. 여자다 남자들 이렇게 떠나서 남자분들은 여신도나 좀 이쁘장한 제자가 들어오면 분명히 제자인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보면 부부야.
어머.
본처를 정리하고 이쪽하고 제자하고 한 살림을 차린다든가.
음, 음.
아니 신의 선생님이면 신의 선생님답게만 하면 되는 거고, 근데 나와 잠자리를 해야, 아니 한마디로 대놓고 한번 사정을 하든가. 그럼 신의 세계에서 몸을 섞었다 해가지고 신의 합이 든다? 내 일을 다른 사람은 일단 다른 사람 제가 직접 안 봤으니까 내 얘기 하나 할까요? 최근입니다. 이것도. 나 없을 때 법사가 우리 신딸한테 나하고, 물론 신랑도 있었어요. 나하고 잠자리를 하면 신의 합의가 더 빨리 될 거다. 그래서 나한테 한참을 고민하다가 얘기합디다. 진짜 그래, 내가 내 귀를 진짜 의심이 들어서 가서 확인을 했어. 삼자대면을 해서. 뭐 이런 소리 무슨 소리냐고, 이게. 내가 들은 얘기가 사실이냐고. 아니 그런 법도 있다. 그런 법은 없습니다, 세상에. 신도와 잠자리를 하면은 뭐 신령님이 합의를 줘서 더 뭐 운이 좋게 한다? 들 아니야? 세상 천지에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래, 둘이 눈이 맞아서 배꼽을 맞출 수도 있다 하자. 그렇게 해서 지금 신선생과 제 부부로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분들은 그걸 선택을 하신 거야. 하지만 본처가 있고 세컨이 있고 이거는 사람이 사는 정도가 아니에요. 어? 그 집안들이야? 그런 거 없잖아. 그게 있다 하면은 저한테 따지러 오세요. 어? 세상 천지에 그런 법은 없습니다. 신선생과 신제자와 신도와 누구와 누가 그럼 돈 주고 가서 잠자리를 하든가. 뭐 하는 짓들이야 이게. 무섭지 않습니까 다들? 어? 세상 천지에 그런 법은 없어요. 어떤 관계로 인해 가지고 합을 받는다? 그런 소리가 어디가 있어요 세상에. 진짜 우리나라 법이 너무 약하고 저도 우리나라의 한 국민으로서 법은 좀 강화될 필요가 있어요. 나라님들이 조금 좀 다른 거에 대해서 싸우지 말고 법 개정이나 조금 더 강화시키세요. 제발.
만약에 지금도 상담을 하러 다니시면서 그러한 소리를 듣는 이런 일반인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땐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물론 어떤 제자님은 아 진짠가? 그래서 어떻게 한번 잠자리를 하면 진짜 내가 조금 더 느끼고 더 잘 불릴 수 있을까? 현혹되지 마세요. 그런 법은 없어. 물 떠놓고 정말로 진심으로 한번 빌어보세요. 그게 더 빠르지. 어디 잠자리를 한다고 신에 합의된다? 그런 거는 없습니다. 착각들 하지 마세요.
시청을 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선생님께서 아주 소신한 발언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내용 자체가 저는 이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혹시나 지금도 그런 걸로 인해서 고통받으신 분들이 있다면 신속하게 조치를 할 수 있도록 다른 상담을 좀 하셨으면 저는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말씀 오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